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이월 이십삼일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인 첫날인데요. 오늘 어, 조세총론 칠 회, 칠 강, 팔 강, 구 강에 관련된 기출지문 해설 강의를 마지막으로 해서 조세총론은 어, 종강을 하고 다음 시간부터는 취득세 들어갑니다. 그러면 앞에서도 언급했지만 문제풀이를 하거나 기출지문을 정리 해설을 들으실 때는 먼저 여러분이 자료를 체크해 보시고 그리고 나서 해설 강의 듣는 것이 어, 극대화시키는 학습 방법이라는 거 누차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실력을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즉 그런 식으로 자꾸자꾸 내 걸로 소화시키기 위해서는 그걸 습관화를 시켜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이 점검하신 걸로 간주를 하고 우리 해설 강의 들어가죠. 자, 일 번 보실까요? 일 번 지방세 기본법의 통고 처분, 범칙금 통고받은 거, 그죠? 예, 범칙금 통, 통지서가 나왔어요. 그거 받은 거에 대해서는 나 억울해 이의신청 그런 거 할 수가 없다. 그리고 과태료 부과 처분 받은 것은 불복 청구 대상이 되지 않는다. 즉 이의신청이나 심판 청구 할 수가 없다. 그러면 맞습니다. 다음 이 번 이의신청은 처분이 있는 것을 안 날로부터, 여러분 처분이라는 게 뭐예요? 여기서 말하는 처분은 세금이 부과됐다는 거, 부과됐다는 사실을 안 날로부터 또는 통지를 받았으면 통지받은 날로부터 구십 일 이내 불복 청구하라. 즉 이의신청을 할 사람은 하라. 이의신청은 구십 일이에요. 맞습니다. 참고로 처분이 있음을 안 날로부터 구십 일 이내 심사 청구할 수도 있고 심판 청구할 수도 있죠. 그러나 지방세법은 심사 청구 제도가 폐지됐기 때문에 조세심판원에 심판 청구만 할 수 있다는 거, 예, 참고로 점검하시고 다음 삼 번 가지요. 지방세에 관한 불복 시 불복 청구인은 이의신청을 거치지 않고 심판 청구 제기할 수 없다 그랬는데 요건 틀렸죠. 참고로 지방세는 심사청구 제도가 없죠. 그래서 지방자치단체장한테 적부심사, 적정한지 심사해달라는 심사청구 제도는 없어요. 그러나 조세심판원에 심판 청구할 수는 있는데 이때 이의신청을 거치고 나서 심판 청구할 수도 있고 이의신청 없이 그 사실을 안 날로부터 구십 일 이내 바로 심판 청구 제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불복 청구인은 이의신청을 거치지 않더라도 바로 심판 청구 제기할 수 있다, 없다 그랬으니까 틀렸습니다. 그 사실을 안 날로부터 구십 일 이내 심판 청구할 수 있습니다.
사 번 국세에 관한 불복 시 불복이 보여 승복할 수 없다. 부과 세금에 부과된 거에 대해서 불복 청구하겠다. 그러면 불복 청구인은 심사 청구 또는 심판 청구를 거치지 않으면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 없다 그랬는데 맞습니다. 우리나라는 소송을 남발하는 게 많기 때문에 어, 법률 비용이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전심제도로 되어 있죠. 행정소송하기 전에 심사청구나 심판청구 둘 중에 하나를 거친 다음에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둘 중에 하나 거치지 않았다면 행정소송 제기할 수 없다. 맞죠? 다음 오 번 이의신청 심판청구는 그 처분의 집행에 효력을 미치지 아니한다. 이게 무슨 얘기예요? 여러분, 이의신청 중이거나 심판청구 불복 청구인이 어, 불합리하다라고 승복할 수 없으니까 이의신청하거나 심판청구를 했다고 해서 과세권자가 납세 의무자 부동산의 압류 등을 할 수 없느냐? 할 수 있어요. 집행의 효력에 미치지 아니한다. 얘기는 이의신청 심판청구를 하더라도 집행하는 건 할 수 있다. 다만, 다만 이미 압류해 놓은 재산에 대해서 압류 납세자 재산을 강제로 압류를 해놨는데 그거에 대해서 이의신청이 들어오거나 심판 청구가 들어왔다면 결정 처분이 있는 날로부터 삼십 일까지만 공매 처분을 보류할 수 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자, 같은 내용인 것 같은데 틀려요. 자, 이의신청 중이거나 심판 청구한 세금에 대해서는 그 사람 재산에 압류 등을 바로 할 수 있어요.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아. 그런데 이미 압류해 놓은 재산에 대해서 이의신청이 들어가나 심판 청구가 되어 들어왔다면 그 결정 처분이 있는 날로부터 삼십 일까지 공매 처분은 잠시 보류할 수 있다. 요거 맞습니다. 다음 육 번 이의신청인 심사청구인 또는 심판청구인은 불복신청 또는 청구 금액이 국세의 경우는 삼천만 원이었는데 이제 개정돼서 오천만 원이에요. 오천만 원 미만인 경우 지방세는 천만 원이었던 게 이천만 원으로 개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천만 원 미만인 경우 그 배우자 또는 사촌인의 혈족 또는 그 배우자 등의 혈족으로 대리인을 선임할 수 있다. 맞습니다. 소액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육 번 맞습니다. 참고로 청구 금액이 삼천만 원과 천만 원이었는데 국세는 오천만 원, 지방세는 이천만 원으로 상향됐습니다. 예, 그래서 요거 수정을 했어요. 맞습니다.
다음 칠 번 과세표준과 세액을 정부가 결정하여, 이 얘기는 국가가 세금을 계산한다. 그래서 고지서 발부하죠. 이렇게 고지한 경우 법정기일은, 법정기일은 세금은 언제 날짜 기준하느냐 두 가지죠. 신고 납부 세금은 납세의무자가 신고한 날, 그날을 법정기일로 보는 거고, 고지서를 발부한 것은 고지서 발송한 날을 법정기일로 본다. 맞습니다. 여러분, 세금하고 저당권과 전세권 이런 피담보채권하고 우선순위를 결정할 때 피담보채권인 전세권이나 저당권은 등기한 날 기준이에요. 근데 세금은 법정기일이라고 해서 신고납부 세금은 신고한 날 기준, 그리고 고지서 나오는 세금은 고지서 발송한 날이거든요. 이 날짜하고 등기한 날짜하고 비교해서 등기가 먼저 됐으면 피담보채권이 먼저 가져가는 거고, 법정기일이 빠르면 세금이 먼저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칠 번 맞고요. 팔 번 체납된 조세 안 낸 세금의 법정기일 전에 세금이 부과되기 전에 세금보다 먼저 채권담보에 의해서 갑이 저당권 등기한 사실이 증명됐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세금하고 저당권하고 있는데 어떤 게 빠르다는 얘기예요? 거기 나왔잖아요. 법정기일 전에, 이 얘기는 세금이 부과되기 전에 저당권 등기가 먼저였는데 그럼 저당권이 먼저예요. 그죠? 그런데 해당 자산, 당해세라고 하죠. 해당 자산에 부과된 상속세, 증여세, 이건 당해세거든요. 이런 세금은 저당권 등기가 아무리 빨리 됐어도 당해세가 우선하네요. 그래서 피담보 채권보다 저당권보다 우선하여 징수할 수 있다. 뭐 당해세니까. 당해세 하면 고지서 나오는 세금이거든요. 상속세, 증여세, 종합부동산세, 지방세에서는요. 재산세, 그리고 지역자원 시설세, 재산세 낼 때 지방교육세, 요런 고지서 나오는 세금이 우선한다. 맞습니다. 그럼 구 번 법정기일 전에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따라 대항요건과 확정일자 갖춘 임차권에 의해서 담보된 임대차 보증금 반환채권 또는 전세권은 세금보다 법정기일 전에 그랬으니까 세금보다 전세권 임대차가 먼저 확정일자 등기됐죠. 이런 경우는 해당 자산에 대해서 부과된 조세보다 우선하여 변제할 수 없다 그랬는데 틀렸어요. 자, 당해세보다도 원래는 당해세가 우선하는데 저당권이나 주택, 저당권은 당해세가 우선하는데 주택임대차에 뭐 전세권 등기됐거나, 여러분 전세 사기로 피해를 많이 보기 때문에 특별히 당해세가 양보해줘요. 그래서 주택, 상가 말고 주택에 대한 전세권이나 임대차 보증금 반환채권, 등기가 먼저 됐거나 확정일자 세금보다 먼저 당해세보다 먼저 등기됐다면 당해세도 전세권이나 주택임대차 보증금 반환채권에는 양보를 해줘요. 그래서 우선 변제할 수 있다, 있다, 없다 그랬으니까 틀렸어요. 십 번 국세 상호 간의 세금과 세금끼리의 관계는 어떤 세금이 먼저 가느냐. 압류에 관련된 국세, 담보가 되어 있는 국세, 교부청구한 국세. 여러분 이 순으로 한다 틀렸는데요. 자, 세금끼리는 담보로 되어 있는 세금이 먼저야. 이 재산은 담보가 되어서 세금 안 낸 거. 그래서 담보가 되어 있는 세금이 먼저고, 그리고 두 번째 어떤 세금 안 내서 요번에 압류를 했느냐. 압류에 관련된 세금이 두 번째예요. 그리고 담보된 세금 빼고 압류한 세금 빼고 남는 돈이 있으면 우리 세금도 달라고 법원 등에 청구하는 거 교부 청구라고 하죠. 이게 마지막이에요. 그래서 담보, 압류, 교부 이렇게 해서 틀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압류가 아니라 담보되어 있는 국세, 그리고 두 번째가 압류, 세 번째가 교부 청구, 이런 순서로 가는 거죠. 그래서 틀렸습니다. 십일 번 공과금 체납 처분할 때 체납 처분 금액 중에서 체납 처분이 뭐죠? 압류 등을 해서 공매 처분할 때 그 매각 대금 중에서 국세를 징수하는 경우 체납 처분비는 세금보다도 우선한다. 지방세를 안 내서 압류를 하고 운반하고 공매 처분하고 들어가는 일체의 비용은 다른 세금보다 체납 처분비가 우선하는 거예요. 국세에 우선한다. 맞습니다. 다음 십이 번 연대 납세 의무자한테 납세 고지와 독촉에 관한 서류를 송달할 때는, 여러분 연대 납세 의무자한테는 대표자한테 고지, 저, 서류를 송달하면 되는데, 특별히 납세 고지서와 독촉장에 대해서만큼은 연대 납세 의무자 각각에게 서류를 송달하여야 한다. 맞습니다. 고지서와 독촉장은 연대 납세 의무자 모두에게 각각. 그럼 고지서가 아니라 독촉장이 아닌 그 외에 세금에 관련된 서류는 연대 납세 의무자가 있으면 대표자에게만 보내면 돼요. 그래서 이 번 맞습니다. 십삼 번 서류를 송달할 장소에 송달받을 자가 정당한 사유 없이 수령을 거부할 때는 공시송달할 수 있다. 틀렸습니다. 정당한 사유 없이 수령을 거부할 때는 그곳에 서류를 둘 수 있어요. 놓고 하라. 그래서 유치송달이라고도 하죠. 공시송달할 수 있다. 틀렸어요. 그곳에 둘 수 있다 또는 유치할 수 있다. 이렇게도 얘기를 하지요. 그래서 틀렸고, 십사 번 송달 받아야 할 자 주소 또는 영업소가 외국에 있으면 외국으로 우편 송달도 불가능하고 직접 출장 갈 수 있는 교부 송달도 불가능하잖아요. 그런 경우는 공시송달할 수 있다. 공시송달 사유에 해당이 됩니다. 십오 번 서류를 우편으로 송달하였으나 받을 사람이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되어 반송됨으로써 납부기한 내 송달하기 곤란하다고 인정되는 경우 공시송달할 수 있다. 그죠? 우편 송달을 했는데 수취인 불명 반송됩니다. 그럼 납부기한 내 송달하기가 곤란하니까 할 수 없이 공시송달 방법으로 바꿀 수밖에 없죠. 맞습니다. 십육 번 서류 송달 받아야 할 자 주소 또는 영업소가 분명하지 않거나 또는 외국에 있으면 우편 송달이나 공시송달이 저 서, 어, 우편 송달이나 교부 송달이 불가능하잖아요. 그런 경우는 서류의 주요 내용을 공고한 날로부터 십사 일이 지나면, 즉 공시송달이라고 하죠. 십사 일이 지나면 서류가 송달된 것으로 본다. 그러면 맞습니다. 십육 번 세무공무원이 두 번 이상 납세자를 방문하여 서류를 교부하려 하였으나 받을 사람이 없는 것으로 확인이 돼서 납부기한 내 송달하기가 곤란한 경우는 우편 송달할 수 있다. 틀렸죠. 우편 송달이 아니라 공시송달할 수 있다. 공시송달 사유에 해당이 되는 내용이죠. 이렇게 해서 조세 총론 서류 송달까지 해서 지문 정리를 해봤습니다. 오늘 고생하셨고요. 한 주간 활기찬 한 주 보내시라고 오늘 우리 다 같이 한번 오래간만에 화이팅하면서 한 주간 시작하죠. 자, 준비되셨죠? 다 같이 화이팅! 네, 지금까지 김성래였습니다.